너 지금 뭐 하는 거야? 너 진짜 아빠 죽는 거 보고 싶어?
나는 그때부터 아빠가 미워지기 시작했다. 다녀왔습니다.
너 몇 시인데 지금 들어와? 오늘 열한 시면 끝나는 거 아니야? 어디 갔다 이제 들어와?
저 과외 끝나고 바로 온 건데.
빨리 씻고 들어가. 한 글자라도 더 봐야 될 거 아니야? 아, 너 맞은 데는 좀 어때? 밖에서 자꾸 티내고 다니면 안 된다.
저 아빠, 저 피곤해서 그런데 조금만 하고 자면 안 돼요?
아빠 심기 건들지 말고 들어가서 공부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어, 또 그런 헛소리 했다간 아빠한테 또 맞는 거야. 빨리 들어가서 공부해.
네.
<clears throat> 어디까지 했어?
아, 지금 일 회 풀고 있어요.
야, 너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일 회까지밖에 못 풀었어! 너 방금 밑에 숨긴 거 뭐야?
아무것도 안 숨겼어요.
가져와.
안 숨겼어요.
어.
야, 너 내가 이딴 거나 끄적거리라고 뒷바라지인 줄 알아? 어? 네가 안 맞은 지 오래됐구나.
다녀왔습니다.
다 풀 때까지 오늘 잠잘 생각 꿈에도 꾸지 마.
전 그림 그리는 게 좋다고요. 이 지긋지긋한 공부보다 그림 그리는 게 행복하다고요.
공부는 잘 돼가?
뭐 항상 똑같지. 형은?
뭐 나야. 이제 졸업하면 뭐 먹고 살까? 뭐 그런 고민하고 있지. 뭐야?
어?
너, 근데 왜 그래?
아니, 아무것도 아니야.
야, 이게 어떻게 아무것도 아니야! 너, 너 아빠한테 맞은 거야?
아니야. 아, 형! 아, 형, 대학 생활 어때? 대학 가면 행복해? 나도 빨리 대학 가고 싶다.
지훈아, 고민 있으면 형한테 털어놔봐. 어?
고민 없는데. 그냥 이렇게 공부해서 좋은 대학 가면 나한테 뭐가 좋은가 싶어서. 내가 하고 싶은 건 따로 있는데 내가 이걸 할 수는 있을까 싶네.
말해봐. 어? 형은 항상 네 편이다. 어? 지훈아.
거짓말.
야, 아 진짜야. 뭐, 뭐라 거짓말을 해, 형이. 어?
진짜로?
그럼 말해봐, 지훈아.
어, 그럼 이거 내가 그린 건데 아직 잘 그리지는 못하는데 그림을 그리면 공부할 때 압박감하고 스트레스가 다 사라지는 느낌이야. 뭔가 뭐랄까 마음이 편안해지고 행복해져.
어때?
이걸 너가 그렸다고? 언제 이런 걸 다 그린 거야? 어? 야, 내 동생, 너가 하고 싶은 게 뭐든 어? 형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말고 그걸 했으면 좋겠다. 어? 단 너가 정말 하고 싶은 일이라면. 알았지?
아, 알겠어요. 근데 진짜 잘 그렸어?
너무 잘 그렸는데 내 동생 한 거 맞아?
아, 맞다, 형. 아빠한테는 말하지 마.
아, 당연하지. 걱정하지 마. 착하다, 내 동생. 오케이. 나왔어?
어, 왔어?
아빠, 지금 뭐 하는 거야? 책상을 왜 빼놨어?
야, 네 동생이 공부를 안 하고 계속 연습장에서 그림이나 끄적끄적거리고 있으니까 아빠 속이 터져 안 터져? 그래서 아빠가 거실로 책상 빼놨어. 너 당분간 티비 보지 마. 너 어디가?
세수 좀 하고 올게요.
아빠, 있잖아. 재훈이 말인데, 내가 이제 취직하면 재훈이 책임질 거고, 재훈이 성인 될 즈음이면은 나도 자리 잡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우리 나 있으니까 돈 걱정은 하지 말고 재훈이가 하고 싶은 거 시키면 어때?
너 지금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아이 뭐 그런 거 있잖아. 내가 보니까 대학 좋은 곳 나와도 취직도 힘들고 그렇게 행복하지도 않더라고. 재훈이는 뭐 안 그러는 법 있나? 재훈이가 물론 공부도 잘하지만 공부하면서 하고 싶은 거 있을 거 아니야. 노래라든지 체육이라든지 뭐 미술이라든지.
아니, 누가 알아? 재훈이가 그런 거에 재능이 있어서 크게 성공해서 아빠 호강시켜줄지.
재능? 야, 재능이 있었으면 벌써 했어. 너 요즘 사자 들어가는 직업이 뭐 쉬운 줄 알아? 의사, 판사, 검사 다 공부를 잘하고 봐야 되는 직업들이라고. 아, 저기 괜히 앞길 창창하네 이상한 헛바람 들게 하지 마. 알겠지? 너도 빨리 씻고 들어가서 자.
네.
아빠 잘못했어. 나 공부할게, 아빠.
너 어제 공부는 다 하고 자는 거야?
아니, 어제 너무 피곤해서.
학교 갔다 와서 다 풀어. 얼마 지금 수능이 얼마나 남았다고. 너 그러고 있을 시간에 다른 애들은 한 문제를 더 풀어. 정훈아, 밥 먹자.
아빠, 제 밥은요?
넌 문제 안 풀었잖아. 공부 남았는데 무슨 대우를 받겠다는 거야?
아빠, 너무한 거 아니야?
뭐야?
보니까 여제도 책상에서 잔 거 같은데 학교에서도 공부하고 집에서도 공부하고 그럼 얘 언제 쉬어? 그리고 밥은 언제 먹어?
너는 안 그랬어? 응? 너 지금 학교 다니고 이렇게 즐- 즐겁게 생활하는 거 다 아빠가 이렇게 극성 떨고 챙겨줘서 그래 가능한 거야. 야, 네 동생도 너같이 똑같이 하려면 아빠가 똑같이 해야 될 거 아니야.
내가 그때도 말했잖아. 재현이는 하고 싶은 거 원하는 거 시키자고. 아빠 얘한테 한 번이라도 뭐가 되고 싶냐고 물어본 적 있어? 판사, 검사가 되면 뭐 다 행복한 줄 알아? 돈? 그까짓 명예.
재훈이가 원하는 게 뭔지 한 번이라도 물어본 적 있냐고.
물어보는 거야. 아빠가 시키는 대로만 하면 행복해질 거라는 거 재훈이도 알고 있어. 아니, 오늘 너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왜 이래? 아빠가 너네 잘 되라고 하는 거지 뭐. 힘들라고 일부러 그러는 거야?
아빠가 생각하는 게 전부가 아니야. 적어도 얘가 잘할 수 있는 거, 하고 싶은 거, 그게 정말 행복한 거라고. 아빠는 어렸을 때 하고 싶었던 거 없었어? 공부만이 살 길이라고 죽어라 공부만 했냐고. 그것도 아니잖아.
아빠가 재훈이를 얼마나 끔찍하게 생각하는데. 너는 아닐지 모르지만 재훈이는 다 알아.
나는 재훈이 중학교 올라오서부터 웃는 얼굴 한 번 본 적이 없다. 아빠는 얘 한 번이라도 웃는 모습 본 적 있어?
꼭 웃어야 행복하니? 어? 재훈이는 공부를 해야 하는 학생이고 미래가 더 중요해. 아빠 몇 번을 얘기해.
아 제발 그만 좀 해! 그놈의 공부! 지긋지긋하다고. 정말 재훈이를 불행하게 만들 작정이야? 공부만이 단 줄 아냐고. 왜 이해를 못해? 왜? 아빠의 입장만 생각하고 왜 자식 입장은 생각조차 안 하냐고. 이거 엄연히 학대인 거 몰라?
야, 너 어디서 아빠한테 그딴 식으로 대들어? 어? 니까짓 게 뭔데? 재훈이 아빠가 알아서 해. 네 일이나 신경 써. 언제부터 재훈이한테 이렇게 신경 썼다가 이제 와서 지랄이야. 어?
정말 엄마가 아빠한테 이혼하자 했을 때 엄마 아니다. 됐다. 됐어.
너 빨리 학교 가. 가면 집 시간 날 때마다 보고. 이상한 생각하지 말고 한 문제라도 더 풀어. 가.